물 위에서의 투명한 모험이 궁금하신가요? 써니워터 투명 유리보트 2인용 세트를 만나보세요. 물놀이를 하면서 물속의 세계가 궁금할 때 써니워터 보트가 그 해결책입니다. 이 보트는 수중의 신비로운 장면을 직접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써니워터 보트는 안전성뿐만 아니라 편리함까지 갖췄습니다. 고급 PVC 소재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며 2인용으로 설계되어 함께 수상활동을 즐기기에 안성맞춤입니다. 그리고 이중마개 주입구 덕분에 공기주입과 배출이 간편해 사용이 더욱 쉬워졌습니다. 사용자들의 피드백에 따르면 이 제품은 튼튼한 구조 덕분에 무게 초과에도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특히 아이들이 물고기를 관찰하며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데 큰 도움이 되었다고 하는데요. 이처럼 다양한 활용성을 제공합니다. 써니워터 투명 유리 보트를 통해 물속 세상을 가까이에서 경험해보세요.